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레일파크 부동산 TV에서 전해드리는 물건 소식. 오늘은 읍사무소 부근 먹자골목 상가 월세 1천에 66만원입니다. 부가세 포함입니다. 권리금 600만원짜리 식당 점포 15평짜리 임대 매물입니다. 식당 시설로 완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영업 가능합니다. 포스 시스템하고 다 넘겨줄 수 있습니다. 권리금을 해서 6,600만원입니다. 직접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동그라미 진영공장이 조금 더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진영의 저 상권이거든요. 여기가 1번 상권, 대장 상권. 그렇게 우리 은행 있는 중앙초등학교 있는 그쪽 비랄. 그리고 두 번째 상권. 중앙 2차부터 시작돼서 여기는 농협 저 지점이 있지요. 요렇게 형성됩니다. 신한은행이 있는 자리, 그 자리. 그리고 여기는 구도시 상권. 이렇게 구도시 상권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시외버스 터미널, 대장초등학교 입구까지 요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형성되는 곳이 두 가지 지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세 가지 지역이 있네요. 크게 넓게 봤을 때 이쪽 지역도 지금 형성되고 있고, 이쪽 지역이 가지고 휴먼빌 앞쪽이 굉장히 격하게 형성되고 있죠. 각종 맛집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형성되는 지역이 또 여기도 있죠. 요쪽에, 요쪽하고 요쪽에 상권이 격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요쪽에는 다 형성 완료됐습니다. 별 변동사항 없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은 구도시 상권 안에 있습니다. 구도시 상권 안에 이렇게 여기 있지요. 여기 동그라미 표시되어 있지요. 이렇게 여기 표시되어 있지요. 여기입니다. 여기. 그렇게 읍사무소이 조금 더 내려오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죠. 요 안에 여기 있는 건물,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요 건물. 여기 있는 거. 생활공간이 조금 더 내려오면 여기 있습니다. 현평 닭칼국수집이 조금 더 내려오면 있습니다. 주차장 보면 무료 및 노면 주차 가능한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주변에 보면은 일단 주차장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읍사무소 있죠. 여기 읍사무소 이쪽에 하고 이쪽에 하고 이렇게 주차장이 무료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주차장 여기가 학교 주차장이 생겨져 있거든요. 그리고 역사공원 주차장 두 군데, 그리고 한빛도서관 7분 거리지요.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형성됩니다. 그리고 노면 주차할 때는 그러면 어디냐? 다이소였는 옆비랄 코치하우스 있죠. 여기가 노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여기가 한빛도서관 도보 5분 거리에 한빛도서관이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읍사무소 주차장인데 여기는 또 1분 거리 이 읍사무소 주차장이 있는데 이게 좀 쏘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 형성되고 있는 지역이 요쪽이거든요. 요쪽 여기 요쪽입니다. 요쪽이 주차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도 주차할 곳이 좀 있죠. 그죠? 그리고 여기도 주차할 곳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낮에 되면 차 댈 데 없습니다. 얼마인지 알겠지요? 그래서 좀 쏘뭅니다. 이 주차장은. 그리고 여기 제일 넓은데 진영고등학교 주차장 있죠? 이렇게 넓게 새로 시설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까지 다 진영고등학교 주차장입니다. 학교 주차장. 선생님들이 빠져나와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주차장을 못 들어간다. 그가도 차 댈 데가 없다. 그러면 이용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 3분 거리에 스타벅스 노밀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에 여기 KT 바로 옆에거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노면 주차할 수 있습니다. 노면 주차할 수 있다 했지 노면 주차가 가능하다는 말이지 항시 노면 주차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노면 주차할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그래서 먹자골목이 여기서 여기거든요. 요 두 번째 건물 여기인데 여기서 걸어서 이래서 요래서 뭐 보면 바로 레일파크로 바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또 한 3분 정도 거리지요. 레일파크 공간까지 여기 해당 물건이거든요. 관공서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KT 진영 지부가 있습니다. 인근에. 그리고 당감농협하고 새마을금고. 여기 보시면은 마주보고 있지요. 여기가 새마을금고가 있고 여기가 당감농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군데를 보셔야 되겠네요. 여기가 진영우체국, 그리고 진영행정복지타운, 그리고 또 진영중앙교회가 여기 있죠. 사람이 모이는 곳입니다. 관공서나 사람이 모이는 곳. 그 다음 진영우체국, 이거는 똑같죠. 여기가 문화센터, 인근에 문화센터가 있죠. 도보 5분 거리에. 그리고 진영고등학교. 진영고등학교는 굉장히 큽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진영고등학교인데, 진영고등학교, 진영 옛날 중학교까지 다 흩어져서 여기가 진영고등학교입니다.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무료 주차장을 이용하 가능하다 있죠. 그 인근에 진영고등학교, 이렇게 관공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입지는 전체적으로 말씀드렸을 때 관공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집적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모으는 게. 읍사무소가 특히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체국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진영교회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은행도 두 개나 있습니다. 새마을금고, 단감조합, 이렇게 사람들 모으는 곳이란 말입니다. 직접 효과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뭐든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 가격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49.1제곱미터 14.8평, 15평 정도 나옵니다. 평당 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는 66만원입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권리금은 600만원. 이렇게 월세는 66만원, 권리금 600만원. 그래서 월세는 VAT 포함입니다. 물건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읍사무소 부근 상가고 협의입주 가능하고 15평 한 칸짜리입니다. 49.586, 49.586, 15평이고 1층 중 1층입니다. 협의 입주하셔야 되고 토지지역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방향은 남향이고 지금 성업 중입니다. 추천업종 전업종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음식점 추천 대상이죠. 왜 권리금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주차장은 직원 주차장은 여기 보시면 읍사무소 주차장입니다. 직원 주차장은 읍사무소 주차장, 그리고 읍사무소 주차장 이용 가능합니다. 제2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일반 상업지역 1994년 12월 30일 날 지어졌습니다. 사용승인은. 그리고 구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입니다. 건물이 단단합니다. 그 다음 내부 구조는 홀이 한 개, 그리고 주방이 하나. 이게 잘못 적어놨네요. 이게 또 한 개입니다. 하나에 이게 5평 정도 되고, 홀이 10평 정도 됩니다. 테이블이 6개 들어가 있습니다. 홀이 하나에 주방 하나에 테이블 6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상대보호구역입니다. 상대보호구역입니다. 업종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 지역도로 보겠습니다. 요 지역입니다. 요 지역. 요 지역. 여기가 단감조합이고, 여기가 단감조합이고, 요 새마을금고지요. 여기가 조금 요 더 내려가면 여기 읍사무소 여기 있지요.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저 읍사무소거든요. 여기가 해당 물건이고, 여기 단감조합, 원예조합, 여기 새마을금고, 그리고 우체국, 이렇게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곳이란 말입니다. 이 진영의 먹자골목입니다. 먹자골목. 여기가 해당 물건이거든요. 여기가 해당 물건입니다. 여기가 해당 물건입니다. 중개보수는 중개는 68만 4천원 정도 나옵니다. 사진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해당 물건이거든요. 여기 해당 물건이지요. 위에서 비춰놓은 겁니다. 그죠? 홀마트에서 얼마나 떨어졌지요. 그래서 식자재 공급하기도 굉장히 좋겠지요. 그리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진영읍사무소 상권.
읍사무소 상권, 여기 읍사무소 상권 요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여기도 핫플레이스한 지역이고 요까지 읍사무소 대창초등학교 여기까지 상권이 형성되어 있죠. 이렇게 구도시에서는 상권이 이렇게 형성됩니다. 그렇게 십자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토자 모양이네요. 토자 모양. 토자 모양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도시는. 지금 제일 추천드리고는 식당을 강추드립니다. 설비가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식당 영업을 가능합니다. 커피점은 좀 비추합니다. 왜 그러냐면 주위에 커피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출점한다면은 굉장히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15평 기준으로 맛집으로 배달 전문 식당도 가능하겠죠. 정품도 가능하고 사무실 정도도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설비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식당을 강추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먹자골목이라 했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여기는 경쟁이 굉장히 심한 지역입니다. 그렇게 사람을 모을 수 있지만 경쟁이 굉장히 심한 지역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자리, 어느 정도 솜씨가 있고 음식에 대해서 일각이 있는 사람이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5평에 작은 자본으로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전에 66만원이잖아요. 월세 부담이 그렇게 많이 세지는 않습니다. 신도시처럼. 그리고 권리금 600만원 있다는 그런 단점은 있는데 초기 투자 비용이 600만원만 다 하겠습니다. 간판만 해도 500만원 아닙니까? 그 정도는 600만원 정도는 냉장고 있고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라든지 그리고 그하고 전자레인지 두 대 이런 포스 시스템 해가지고 다 있습니다. 세팅되는 건 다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협의를 봐야 되겠죠. 협의하면서 빠질 건 빠지고 가져갈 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거는 주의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다 넘겨준다는 건데 그건 협의 과정에서 또 차이가 있으시니까 이 점 유심하시고요. 위치는 식당 거리입니다. 먹자골목이니까 식당입니다. 이거는 강조합니다. 중개사 정보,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공식본 등록 정보입니다. 저희 사무실 간단한 위치 정보입니다. 그리고 이 주차 정보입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서 브리핑을 마치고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진영 먹자골목의 상권을 촬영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먹자골목이죠. 읍사무소 상권. 제가 항상 말하던 읍사무소 상권이지요. 거기 있는 1층 점포입니다. 1층 점포. 이 홀은 지금 테이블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여섯 개 정도 나올 수 있네요. 그지요? 그리고 시설은 다 돼 있고, 자, 여기는 냉장고지요. 냉장고. 그리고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으로. 주방도 시설이 다 되어 있죠. 여기.
네.
깔끔하지요, 선반. 그리고 주방.
그리고 여기는 자외선 소독기, 그리고 여기에 전자레인지 2대, 포스 시스템까지 다 들어와 있죠. 이렇게 상태 양호합니다. 여기는 밑반찬, 그렇게 밑반찬 세팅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어 있죠. 이렇게 지금 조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왜 이거를 내놓으시느냐 하면은 음식 장사가 주기가 있거든요. 3년 내지 4년 이상 못합니다. 힘듭니다. 그리고 매장이 두 군데 있어가지고 한 군데 집중하신다고 요번에 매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태는 인테리어는 지금 돈 들일 필요 없습니다. 이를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그냥. 그지요? 깔끔하지요? 손댈 데 있다 없다? 없다. 상권 좋다 안 좋다? 좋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브리핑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브리핑에서 확실하게 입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레일파크 부동산에서 진영에 있는 1층 상가 자리를 촬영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